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속 작은 우주, 마이크로바이옴과 정신, 질환 간의 놀라운 연결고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장 건강이라고 말하죠. 이 장 건강이 단순히 소화 기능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연구들은 우리의 장 속에 살고 있는 수많은 미생물, 즉 마이크로바이옴이 우리의 정신 건강에도 깊숙이 관여하고 있다는 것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의 기분, 생각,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신경 전달 물질의 생산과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의 경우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세로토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만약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이 깨지면 세로토닌 생산에 문제가 생겨 우울증, 불안과 같은 정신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이크로바이옴과 정신질환 사이의 구체적인 연관관계는 무엇일까요? 먼저 우울증입니다. 우울증 환자의 경우 건강한 사람들에 비해 특정 종류의 유해균이 더 많이 발견되고 유익균의 다양성은 감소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러한 장내 불균형은 염증을 유발하고 뇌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우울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불안입니다. 불안 증세가 있는 사람들은 스트레스에 더 취약하고 이는 장내 미생물 환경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불안 증상은 장 건강을 해치고 이는 다시 불안감을 증가시키는 악순환을 만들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폐 스펙트럼 장애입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아동의 경우 장내 미생물 구성이 일반 아동과 다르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특정 유해균의 과다 증식, 유익균의 부족 등이 자폐 증상과 연관되어 있다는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마이크로바이옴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정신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한 식습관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 과일, 통곡물 등을 충분히 섭취하고 유산균이 풍부한 발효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공식품, 설탕, 트랜스 지방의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장 건강을 해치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요가, 명상, 규칙적인 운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와의 상담입니다. 정신질환 증상이 있거나 장 건강에 문제가 있다고 느껴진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의 장 건강은 우리의 정신 건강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마이크로바이옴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통해 우리는 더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정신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